즐거운 신작 게임 신월동행스. 근데 뭔가 게임 들어가니까 완전 다크다크한 것 같던데. 아, 이거 중국 서버에서 먼저 열렸었구나. 10월에 1주년 맞이하는 게임이래요. 이거 다운로드도 엄청 오래 걸리던데. 뭐 내용이 많은 것 같았어. 신월동행 신작 게임. 우리나라에는 12일? 그때쯤 출시한. 어? 무서운 브금 소리가 들린다. 일단 오늘의 목표는 뽑기를 야무지게 하는 것. 리세마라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 와 진짜 피폐하다. 벌써. <laughs> 이게 뭔데? 사람이야? 사람 쌓여있는 것 같은데요? 함께 묶여있는 우주비행사. 그들을 구속하는 끈이 어쩐지 낯익다. 오. <laughs> 소리 작은데 해서 왕창 키웠더니 시끄럽네. 오오오오 오. 움직여. 너 괜찮니? 가까이 가니까 막 팔딱거리는데? 왜 이래? 나한테서 연기 나오는데요? 나 상태가 안 좋은가 봐.
핵심 지수가 대체 왜?
측정기가 고장났다고? 아닌데, 내가 고장난 것 같은데? 어? 저게 뭐임? 징그러워. 응? 얘네들 팔이 다 왜 이렇게 돼 있냐? 근데 무슨 실 같은 게 연결돼 있는 거 보면 조정하나 봐. 나는 한 사람의 배신을 보았다. 낙인이 새겨지고 고통이 따랐노라. 얘 좀 세 보이는데? 애정을 베풀어 주겠대. 필요 없는데? 으악.
전 만반의 준비가 됐습니다.
어허. 어이구. 아니 이건 어우, 이거 뭐야, 사람들이라고 해야 돼?
전투지 오른쪽 하단 영역에는 스킬 아이콘 아래의 수치 아이콘을 터치하면
진짜 게임 캐릭터 겁나 특이해요. 아니 그리고 너무 징그러워.
덤벼라.
명령을 확인했습니다. 충원에게 계속 지시를 내려주세요.
아하, 한 번에 다 내려야 되는 거야? 다 일반 공격 누른 듯. 왜 눈뽕. 숫자 속에서 하늘의 심연을 우러러 어쩌고. 아니 이 몬스터 여기 얼굴 따로 매달려 있는 게 진짜 개징그러움. 와, 심지어 총도 쏴? 활인 줄 알았더니.
하늘을 가
필살기. 오우씨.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
생각보다 화려하네. 저 횡 스크롤 게임이라서 되게 한정적일 줄 알았어. 시점 바뀌는 게 신기하다. 저 이런 류 게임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장르도 그렇고 이런 스타일의 게임도 그렇고. 따다덩. 어? 오. 야, 근데 쟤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집행 중.
스킬.
넌 이미 진지의 몸이었어.
오씨, 오씨.
컷신 괜찮네. <laughs> 잠깐, 근데 두 배로 하니까 너무 징그러워, 이 벌레. <laughs> 오, 마무리! 별거 없는 애였어. 덩치만 컸지 뭐 가진 거는 없구만. 스킬도 허접이고 말이야. 전체 공격도 아니고 단일 공격이라니 덩치가 아깝다야.
조심해!
왜 또? 뭔데? 헉! 왜? 아니, 이 거미 녀석 저거 막아. 잘 튕겼다. 약점 스캔. 약점 개 많아. 아까 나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기습. 센슈. 마무리. 핵주먹. <laughs> 오! 어? 이건 내 스킬이야? 야, 나 멋있는데? 나 기억이 좀 돌아왔나? 와, 팀장인 이유가 있었네. 스킬 혼자 달라. 따다덩. 아, 몬스터 왜 저래?
알고리즘이 로딩됐어요.
아, 진짜 징그러워.
포지션은 공격 범위에
오! <laughs> 당연히 음파 공격할 줄 알았는데 드릴 공격을 하네. <laughs> 따다덩.
알고
아, 귀여워. 아이싱 걸작들. 에? 걸작 맞아? 어어? 좀 징그러운 게 섞여 있는데? 나 뽑기 하고 싶어. 티어표 봤더니 월백이랑 쇠은자 이렇게 두 친구가 좋대요. 월백이 중섭 1년 정도 됐는데 아직 0tier임. 얘만한 서폿이 없음. 저도 몇 개 봤는데 뭐지? 월백이 1tier인 이유가 대체 캐릭터가 없어서래요. <laughs> 그럼 일단 최소 1년은 쓸 수 있다는 거잖아? 저는 월백을 노리겠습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저의 목표는 월백. 안 나오면 유감스. <laughs> 보라색이면은 4성? 어? 에? 에? 기대하면 되는 거야, 나? 에? <laughs> 왜요? 저 좀 사기쳤나요?
명상입니다.
<laughs> 타휴.
키너기드 맞지?
이름이 맛있어 보이네.
내 아이디는
육성. 월백이다! 와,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압수할까? 난 요리 허가 겸 암흑의 그림 결투 마스터인 월백이야.
더 느낌이 왔어요. 나 지금 뽑기 사기쳤다.
진실을 위해 빠, 성공보자.
주황색이 육성이었구나. 헐, 뒤에 하나 더 있었음.
천연그룹 천재의 비조직.
넌 누구니? 아.
압수할까?
여러분, 저 월백 2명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월백 1돌. 음하하하하하. 아, 뭐야. 님들 왜 뻥쳐요? 여기 뽑기 어려운 줄 알았네. 리세마라 할 필요 없는데요? 딜러가 없다고? 괜찮아. 저 여기서 뽑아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30회 안에 육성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러면 쇠은장과 그 친구가 좋은 거 아니야? 월백이는 서포터였고. 나와 함께할 멋쟁이들 구해요.
요건 안 떴다. 저와 함께할 멋쟁이 구합니다.
안녕, 피치라고 불러.
5성이 2개인 것도 화난다고요?
나는 다이아다.
<laughs> 진정해. 왜 이렇게 화가 많으세요? 어머, 예쁘다. 어? 저 5성 2개가 아니라 3개예요. 그대가 잘못 보셨습니다. 도도동. 하지만 전 육성을 노리겠어요. 이번엔 하나 스킵해.
기적의 색.
아, 뭐야. 여기 예쁜 애들 되게 많네. 이제 마지막 여기서 육성 뜸. 슝! 변해라! 주황색으로 나와라! 하나 나왔다. 맨 마지막에 하나 나왔다. 제발 여기서 딜러가 뜨기를.
오늘도
안지?
제발. 제발. 월백이와 함께할 예쁜 딜러 구해요.
내무팀의 칸나기야.
어? 맨 앞에 있던 여자애들 중에 한 명이다.
나는 내일을 한
넌 능력이 뭐야? 얘 스킬 좀 봐보자. 너 뭐 하는 애야? 너 딜러니? 서포터인 것 같아. 저의 파티는 단단해졌어요. 저 숟가락 살인마가 되겠습니다. <laughs> Oh yeah. 파티 조합 어떻게 짜냐? 칸나키면은 붕수에 도와줘요 스바로그씨 같은 애라고? 어허. 금계라는 애 나오기 전까지는 최고라고요? 와씨, 좋은데?
작전을 새로 짤게.
목소리도 좋은데? 그리고 월백이는 힐러 같으니까 어때요? 완벽하죠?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좋아 좋아. 도도동. 우리 이쁜이들과 함께하는 스토리 좋아요.
보아하니
적군에게 피해. 일반 공격.
솟구쳐라!
오, 귀여운데?
괜찮아.
궁극기 쓸 수 있어. 필살기. 아, 자기 자신한테 쓰는 거야? 물리방어 증가. 아, 맞다. 얘 탱커였지. 왜 딜을 안 넣고 본인 보호 하나 했다. 써보자.
현장 데이터 수집 완료.
오? 에?
극한 생존 프로세스.
CD가 어디서 나온 거죠?
기동.
저기요? <laughs> 내가 뭘 본 거지? <laughs> 어라?
괜찮아.
발떠술 이후로 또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
움직이지 마.
<laughs>
괜찮아.
어떤 색을 넣고 싶어?
아니, 중국 게임은 저기에서 뭔가를 뽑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저 지금 하는 게임들 전부 다 저런 게 있어요. 원신도 있고 스타레일도 있고 심지어 오늘 처음 하는 신월동행에도 있음! <laughs> 재밌네.
고전파, 실험파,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모두 받아들였지. 짠!
<laughs>
별빛과 달빛 아래 다그당 마스터가 몽골람선을 지나간다.
오, 씨.
모두 받아들였지.
<laughs> 근데 월백이는 2배속 하기에는 궁 모션이 엄청 화려하다.
잡는 승리.
잘 안 보여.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
마음껏 구경을 못해서 슬프다. 묶어놓고 패기.
현장 데이터 수집 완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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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기동.
<laughs> 아니 진짜 <laughs> CD 꺼내는 거 너무 웃겨.
얽히면 안 돼.
도도동. 복귀권 계속 주는데? 나 또 뽑으면 되는 거야? 한번 또 비틱 보여줘? 뽑기권 22개 있음. 심야로 한번 비틱 해보겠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별거 아닐지도? 어?
에? 에? 아니 <laughs> 저 비틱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남전에서 영리한 스페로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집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나왔지? 어라? 왜? 왜 자꾸 내가 사기치게 만드는 거야?
난 소양이야.
어이씨 미친! <laughs> 아니 여러분 리세마라 그만하세요.
압수할까? 난 예비허가병 아무도 그린결투 마스터인 월백이야.
님들이 못 보고 월백 다 나한테 오잖아요. 여러분이 리세마라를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이 캐릭터 자꾸 나한테 오잖아. 아이 거참 이거 갖다 놔둬줄 수도 없는 요령이고 말이야. 으이? 아 어떡해. 나 벌써 이돌이야. 아이 이렇게 나 붙잡지 말라고. 나 지금 스타레일에서도 해야 될 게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막 막 나와버리면 <laughs> 나 당분간 스타레일에서 가챠하면 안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 스타레일 가서 어떻게 해? 손모가지 하나 담보로 잡으셨나? <laughs> 아, 그 정도 각오는 하고 뽑아야죠. 여러분 안 거셨어요? 아, 안 걸었어? 어머, 그러니까 안 나오지. 바보들. 도도동. 신월동행 재밌었다. 일단 뽑기 잘 돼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컷신 맛있었고, 아 근데 그거는 단점. 전투가 너무 길었어. 내가 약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초반 치고 전투가 길었다? 아 그리고 컴퓨터 전용 플레이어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 블루스택으로 해야 되는 게 좀 아쉬움. 그래서 그런지 그래픽이 너무 깨져가지고 나 진짜 아까 하늘 나왔을 때 마인크래프트인 줄 알았어. <laughs> 월백 이돌 너무나도 비틱이라고? <laughs> 부럽죠?